안녕하세요. 10월 유신 2차 세미나 식전 행사 진행을 맡은 저는 박정희 대통령 기념재단에 근무하는 원윤희 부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오늘 세미나에 참석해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 세미나는 오늘날 선진국가 발전의 산실이 된 10월 유신을 재조명하고 올바른 역사평가의 기회로 삼고자 발간한 학술 논문집을 가지고 개최되는 세미나입니다. 국제정치와 국내정치, 경제 분야 중 오늘은 두 번째 국내정치로 유신의 정치학, 민주독재 프레임을 넘어라는 주제로 개최됩니다. 다음 주제인 경제 분야는 다음 주 토요일 오후 2시 바로 이곳 박정희홀에서 개최됩니다. 3차 세미나에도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박정희 대통령 기념재단은 2012년 기념관 개관 이후에 정부나 지자체의 지원 없이 오직 국민들의 기부와 후원금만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생애와 업적을 알리는 일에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후원이 필요합니다. 행사장 뒤편에 마련되어 있는 100만인 후원 캠페인 데스크에서 많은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10월 유신 50주년 기념 2차 세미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전면의 국기를 향해 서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아래 자유롭고 정의롭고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결심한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반주에 맞추어 1절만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 박정희 대통령 내외분과 국가발전 과정에서 순국하신 모든 분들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박정희 학술원 원장이신 좌승희 원장님의 개회사와 함께 주제 발표와 토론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원장님을 큰 박수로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원거리에 오늘 날씨도 좋아서 야외 그러니까 가을 단풍 구경하기도 참 좋은 날인데 여기까지 이렇게 왕래해서 공부를 하시러 오셔서 정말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제가 예, 두 번째 오늘 세미나를 하는데 첫 번째 주제는 우리 김문구 트루스포럼 대표가 민주화에 잠식된 유신교육의 실태라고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 역사 교육이죠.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역사 교육의 문제점을 아주 적나라하게 지적을 하고 있는데, 그동안 많은 문제가 있었지만, 문제가 지적이 있었지만 이렇게 체계적으로 분석한 건 아마 처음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광호 자유민주연구학회 학회장이신 유광호 박사님께서 박정희와 링컨의 위기정부 관리에 대한 그 얘기를 이제 하고 계신데, 그동안 박정희하고 링컨이 유사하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고 연구도 일부 있었겠지만 이렇게 체계적으로 두 분을 비교 검토해서 박정희와 링컨이 <laughs> 막상막하다는 얘기를 한 건 아마 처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강호 국가전략포럼 연구위원께서 유신 독재라는 비난은 무의미하다. 그래서 저 앞에 뭡니까 오늘 유신의 정치학이랄까. 사실은 오늘 유신을 새롭게 해석하고 박정희 정치학을 만들어야 된다는 주장을 사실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소개하고 이렇게 하는 걸로 얘기를 마치기는, 개회사를 마치기는 아쉬워서 제가 한 두 슬라이드 두 개를 준비를 해서 왜 우리가 박정희 정치학을 공부하지 않으면 안 되는지, 세우지 않으면 안 되는지, 우리 세 분이 발표하는 거 조금 다른 얘기만 제가 붙여서 보완적으로 얘기하고 개회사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예, 올려주세요. 넘겨주세요. 이거. 박정희 대통령까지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제가 토크빌이라는 불란서 정치학자까지 갔는데, 그 사람이 미국을 방문하고서 자기 책을 쓸 때, 저는 다 독파한 사람은 아니지만 제 눈에 들어온 잊지 못할 구절이 이런 겁니다. 미국을 와서 보니까 자기 고향 불란서에서는 사람들이 내 노예가 돼도 좋으니까 평등을 달라는 나라라고 자기는 그렇게 보는데, 미국에 왔더니 정반대더라. 자유를 달라고 그러는 나라더라 하는 얘기를 했다는 말이 있어요. 제가 이 말을 왜 꺼내느냐면, 오늘날 전 세계는 이 민주주의가 이 평등을 추구하다 보니까 모든 문제가 생겼는데, 이 문제를 우리나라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이 어떻게 풀었는지 요거를 좀 이해하는 것이 박정희 정치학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면 여러분, 이승만 대통령이 1923년인가요? 소련 공산화된 바로 몇 년 뒤에 하와이에서 태평양 잡지라는 잡지에 공산당 당부당이라는 논문을 아주 간단한 논문을 썼는데, 저는 이게 그 시대의 최초의 공산주의에 대한 아주 명확한 문제점을 지적한 아주 최초의 글이 아닌가 싶어요. 왜 그러냐면 자유주의의 거봉이라고 하는 하이에크라는 사람이 1943년인가 4년에 Road to Serfdom이라고 노예의 길이라는 책을 써서 공산주의를 비판하고 세계적인 베스트셀러를 했는데 20년도 더 전에 몇 페이지 안 되는 그 공산당 당부당에 쓴 얘기가 이미 다 그 얘기가 나와 있다. 근데 딱 거기서 이 대통령께서 하신 얘기가 공산주의가 주장하는 평등, 인재 없애고 부자 없애고 지식인 없애고 큰 기업 없애고 이러자는 모든 주장 이거 다 틀렸다. 부자가 있어야 나라가 되고 이런 정말 진보적, 정말 그 새로운 그 주장을 이렇게 하시면서 공산주의 틀렸다 그랬는데 딱 한마디 한 게 뭐냐. 민주주의를 통해서 인류가 반상의 차별은 없앴지만 아직도 경제적 차이는 없애지 못하고 있다. 공산주의자들이 이걸 가지고 계속 천착을 하는데 우리도 이거 무시할 수 없다. 사실 대통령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런 관점에서 보면 제1공화국의 제헌헌법이 여러 가지로 사회주의적인 성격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전 세계가 공산화, 소련의 공산화 때문에 사회주의 이념이 많이 퍼져나갈 때라서 그러긴 하지만 우리나라 제헌헌법이 상당히 유사 사회주의 헌법을 조항을 담고 있는데 그 조항이 완전히 자본주의식으로 바뀐 게 박정희 대통령의 30헌법이었다는 걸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제가 전 정치학 전공이 아니지만 한국 사람들이 많이 인용하고 정치학자들이 많이 인용하는 그 로버트 달이라고 하는 정치학자 책을 제가 좀 살펴봤더니 이분이 예를 들면은 민주주의를 하려면 소득이 10,000불은 넘어야 된다. 이 정도 그래도 합리적인 얘기를 한 사람인데 그분이 주장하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우리가 민주주의를 통해서 1인 1표의 절대 평등 체제를 만들어냈지만 실질적으로 소득이 불평등하기 때문에 소득이 많은 사람, 부가 많은 사람은 정치에 다른 방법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민주주의는 평등한 민주주의가 아니다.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까? 그 사람 주장이 대단히 사회주의적인 것이죠. 우리 소득이 같아져야 된다 이거예요. 근데 이게 정치학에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저는 미치고 있다고 보고 사실 그 영향 때문에 사회민주주의가 등장하고 오늘날 전 세계가 민주주의 사회가 경제적 평등을 추구를 하고 있는데 저는 여러 번 주장합니다마는 경제적 평등은 시장의 죽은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한 결과는 뭐냐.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전 세계가 지금 부딪힌 문제는 저성장, 선진국이 1, 2% 성장, 아무리 후진국 빨리 하다 요즘 중국 빼고 나면, 중국, 인도 빼고 나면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선진국이 전부 다 1, 2% 성장, 0% 성장을 하고 있고, 분배는 60년대 이후에 다 악화돼서 소득 분배가 다 엉망이에요. 지금 전 세계가. 그래서 양극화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평등 민주주의를 주장한 세계가 오늘 다 망하고 있다. 그런데 박정희는 그렇지 않았다는 걸 제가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슘페터라는 사람이 경제학자 중에 적어도 민주주의 그리고 정치 경제학에 대한 얘기를 가장 많이 한 사람인데, 이분의 얘기는 아주 어려워요. 그 책을 읽어보면. 근데 제가 얻은 결론은 뭐냐. 자본주의 때문에 민주주의가 생길 수 있다. 이게 자본주의가 중산층을 만들어내니까, 그리고 자본주의의 합리성이 민주주의를 만들어냈지만은 결국 민주주의는 자본주의를 망하게 한다는 얘기예요. 민주주의의 포퓰리즘, 의사결정력의 미흡, 그것에 따라서 지식인들이, 그 민주사회의 지식인들이 대기업에 대한 비판, 온갖 이런 지식인들이 만들어내는 왜곡, 그 다음에 노조의 바로 이런 것 때문에 민주주의는 물론 자본주의도 같이 망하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사회주의로 가자는 얘기를 했는데, 그 어떤 사회주의냐 하는 게 이제 대단히 재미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민주주의와 자본주의, 민주주의 시장 경제 체제에서 이 자본주의의 발전은 기본적으로 기업의 혁신 때문에 되는 거지만, 결과적으로 자본주의는 이 메커니즘이 약화되고 사회주의로 넘어갔는데, 그때 이제 어떻게 하는 게 좋으냐. 기업의 기능을 더 강화해야 된다는 거예요. 노조 때문에 기업이 안 되니까 공산당이 정권을 잡고 노조를 제거하자는 거예요. 놀라운 일입니다. 노조의 활동을 약화시키고 기업에 대한 부정적인 효과를 없애고 그 기업인들이 사회주의 체제에서 자본주의처럼 열심히 하면 그게 사회주의, 새로운 사회주의다. 이 민주주의와 자본주의를 묶어서 사회주의로 그렇게 바꾸면은 괜찮다는 얘기를 한 거죠. 여러분 좀 이상하죠? 그러나 등소평 이후에 중국이 30년 동안 연평균 10% 가까운 성장을 했단 말이에요. 물론 우리보다는 높습니다만은 이게 동반성장이라는 측면, 분배까지 포함해서 보면 우리나라가 최고의 동반성장이에요. 중국은 성장은 30년 동안 10% 넘게 했지만 분배는 계속 악화돼서 지금 세계에서 최악의 분배 상태를 가지고 있는 나라지만, 우리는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성장은 연평균 10% 30년 하면서 물론 5공화국까지 분배는 계속해서 개선되는 최고의 동반성장을 이뤘다고 제가 주장을 하는 거죠. 그리고 보면 등소평, 이게 넘어가야 돼.
등소평 체제라는 게 슘페터가 얘기한 그 체제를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철저한 공산주의 국가에서 기업을 자유화하고 말이에요. 노조를 탄압한 거 아니에요. 중국이 공산주의 사회라고 그러지만 노조 활동을 할 수 없잖아요. 이 기반 위에서 기업이 성장한 겁니다. 이 기업을 키운 전략을 박정희한테 베껴간 거예요. 박정희 대통령의 기업 육성 전략 정책을 갖다 놓고 시장을 통해서 하는 거죠. 노조를 차단하니까 중국이 지난 30년 동안 눈부신 성장을 한 거죠. 그렇게 보면은 슘페터의 제자는 중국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건데 최근에 시진핑이 깎으러 가고 있잖아요. 이게 문제입니다. 이제 사회주의를 더 강화하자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럼 이제 박정희 대통령은 어떻게 했을까? 박정희 대통령은 이승만 대통령이 얘기한 그 경제 평등의 문제를 어떻게 풀었냐? 슘페터처럼 사회주의로 가는 것도 아니고 자본주의 체제를 더 강화하고 거기에다 국가의 통제력을 더 강화. 통제력이라고 표현하면 여러분 싫어할 것 같아서 국가의 중앙집권력을 강화해서 노조 3권을 다 인정했지만은 과격한 노조 활동을 방지하고 반공을 내걸고 사회주의 활동을 못하게 함으로써 이게 이제 말하자면 유신 아니에요. 많은 국민들이 싫어했지만은 중국의 했던 것과 똑같은 방식이죠. 노조의 활동을 적절히 조절함으로써 기업 제일주의를 통해서 기업을 일으켜서 결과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70년대 세계 최고의 동반 성장을 만들어냈다. 이게 박정희 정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이 자본주의를 개혁하자, 아니면 뭐 사회주의를 가자, 뭐 자본주의를 개혁하자는 건 뭐예요? 민주주의를 평등 민주주의로 만들자는 주장, 사회주의로 가는 주장, 가자는 주장, 이런 주장에도 불구하고 박정희 대통령은 철저하게 자본주의를 지키면서 거기에 민주주의와 자본주의의 문제점을 개선해서 동반성장을 이뤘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뭐 권위주의 정치라고 부르지만 이게 뭐라고 할까요? 정치를 경제화합니다. 슘페터는 민주주의가 경제를 자꾸 정치해서 이게 경제가 다 죽고 자본주의가 망하는 이런 상황을 보면서 사회주의로 가자고 그랬지만 박정희 대통령은 유신 혹은 뭐 강력한 정부의 추진력 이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정치가 경제에 손을 못 대게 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새마을 운동을 하고 기업을 일으키고 이래가지고 세계 최고의 동반 성장을 일으켰는데 대통령님께서 하신 중요한 말씀이 있잖아요.
One size doesn't fit all. 민주주의는 하나가 전 세계에 적용되기는 어렵다. 저는 경제학 중에도 제도 경제학을 하는 사람으로서 경제 제도라는 것, 이 제도가 가장 중요한데 전 세계 같을 수가 없다. 그 나라의 문화와 전통과 경험과 역사 속에서 나오는 그 제도, 자기한테 제일 맞는 제도가 그 나라 경제에 도움이 되는 거지, 경제학자들이 얘기하는 경제 이론 그거 가지고는 안 된다 이거예요. 근데 대통령께서 그때 뭐라고 그러셨냐. 서구 민주주의 안 된다. 서구 민주주의는 팔도 줄이고 다리도 줄이고 품도 줄여서 우리 몸에 맞게 해야 그 제대로 된 민주주의다. 그게 한국적 민주주의죠. 이 밑에 기념관에 가면 반듯하게 이 주장을 딱 해서 우리가 붙여놨습니다. 바로 이 주장, 한국적 민주주의를 만들자고 하는 박정희 대통령의 이 주장이 사실은 오늘 우리가 <laughs> 토의하는 내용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하죠. 그래서 정치학자들이 오늘 이 세 분은 전부 다 정치학자로 보긴 좀 그렇죠. 우리 유 박사님은 정치학을 좀 잘 모르겠어요. 이 순수 정치학 이런 사람들이 제발 좀 듣고서 정치학의 새로운 길을 좀 찾는데 박정희 정치학이 뭘까 고민 좀 했으면 좋겠다. 저는 그동안 박정희 경제학을 찾는데 노력을 하고 있지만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그래서 정치학자들이 동참하겠다 그러면 제가 열심히 해서 박정희 정치경제학을 만들어낼 수 있다 보는데 그 내용은 제가 다음 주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토론하겠습니다. 감사하고요. 제가 이 정도 얘기 마치고.